Let me be with you. 둘이서 반드시 만날 수 있도록 마법을 걸어서 두 손을 살짝 마주 잡아보자 미소를 지으며 진실한 마음을 눈치채지 못한 척하던 두 사람 어느 날 사랑에 빠졌어. Let me be with you. Let me be with you. Let me be with you. 안아주고 싶은데 Let me be with you. Let me be with you.
아, 눈부셔. 아무래도 차광 커튼을 달아야겠어. 그 전에 짐 정리부터 해야지.
치.
아, 맞아. 아, 내가 컴퓨터를 주워왔지. 어쩌냐게. 응? 아, 정말 예쁘다. 이렇게 예쁜 데다가 온갖 걸 다 해주겠지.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어. 게임, 인터넷 쇼핑, 각종 만남 사이트, 그리고 에로 사이트. 좋아, 다 해보는 거야. 해봐야지. 어? 야, 야.
아, 아침부터 주책 맡기고 왜 이러는 거야, 정말.
희수야! 어?
실례합니다.
아니야, 저기, 이건 말이야.
우와, 희수! 이사 오자마자 방에 여자친구를 데려오다니. 야, 너 다시 봐야겠다.
너 다시 봐야겠다.
<laughs>
너 다시 봐야겠다.
그런 게 아니라니까.
어? 그런 게 아니긴 뭐가?
다시 잘 보란 말이야. 저건 컴퓨터야.
어? 아, 진짜네?
그치? 아무리 살펴봐도 컴퓨터 맞지?
아, 아주 예쁘게 생긴 컴퓨터구나. 끝내준다. 어제 뭘 숨기나 했더니 이거였구나.
어?
목욕탕 가자고 왔을 때 뭔가 숨기는 것 같더라고.
뭐.
굳이 숨길 필요 없잖아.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어? 그런데 너 컴퓨터 없다고 했잖아.
그게 말이야.
그래? 이야, 이런 컴퓨터가 공짜로 생기다니 억세게 운 좋은 녀석이다, 너.
그렇지?
응, 거기다가 이렇게 예쁘잖아.
그래, 내가 생각해도 행운인 것 같아. 컴퓨터로 뭘 할 수 있지?
아이, 그것보다도 네가 하고 싶은 게 뭐냐?
글쎄. 인터넷이라든가 여러 가지 해보고 싶어.
인터넷을 하려면 이 부분에 접속을 하면 돼.
치란 말밖에 못해.
어?
아무래도 고장난 건가 봐. 컴퓨터에 까막눈이라 뭘 알아야지.
디스플레이 좀 쓸게.
아, 디스플레이?
에이, 모니터 말이야.
아, 텔레비전?
아, 디스플레이가 어디, 아날로그 RGB 디스플레이 맞구나. <laughs> 이렇게 하면 디스플레이에 디폴트 스펙, OS 버전, CPU 속도 같은 게 다 나타날 거야.
그렇구나. 미처 몰랐어. 헌데 도대체 그게 뭔 소리냐고요? 아, 나왔다! No data?
No data라고 나온 경우는 데이터를 잃어버렸거나 install되기 전인 거야.
그래? 하나도 모르겠네.
아, 모르겠네.
어?
어떻게 된 거지? OS도 없는데 어떻게 움직인 거지?
OS란 게 없으면 움직이지 못하는 거야?
OS, Operation System. 소프트웨어가 install돼 있지 않은 컴퓨터는 마네킹일 뿐이야.
그렇구나. 역시 소프트웨어를 사야만 하는 거였어. 그거 비싸지?
응. 그런데 어떤 버전의 OS를 install 시켜야 될까? 희수야, 만져봐도 되지?
만지다니, 어딜?
자, 우선 이거 어디 제품이지? 보통은 여기 제품 번호가 있을 텐데. 그렇다면 여기... 아, 야야, 무슨 짓이야!
너야말로 뭔 짓이야,
제품 번호 찾잖아!
너 그래갖고 되겠냐? 그래서 어떻게 컴퓨터를 써?
뭐, 무슨 소리야? 저건 컴퓨터라고. 당연히 다룰 수 있지.
할 수 없지. 스모모로 조사해볼까? 스모모하고 연결해볼게.
예?
부탁한다, 스모모.
네.
어? 죽었어! 내 컴퓨터가, 내 스모모가 죽었어!
어떻게 된 거야?
스모모가 망가졌다고!
아, 그래? 이거 대형 사건이 돼버렸네. 아무튼 신보가 소개해준 사람을 만나보는 수밖에.
가까우니까 걸어가면 돼.
그런데 자작 컴퓨터라니 무슨 소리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외형에다가 CPU도 어마어마해. 누군가가 직접 만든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컴퓨터를 직접 만들어? 진짜?
그 방면에 대해서 잘 아는 녀석이니까 뭔가 알아낼 거야.
자작이라. 일단 찾아가 보자.
치.
어?
잘 잤어, 희수? <laughs> 컴퓨터도.
안녕히 주무셨어요?
치.
어머, 옷이 너무 큰 것 같다.
어? 아! 어젯밤에 좋아서 아직 옷을 사주지 못했어요. 아, 저 다른 뜻은 없어요.
괜찮다면 내 헌옷을 줄게. 가져와서 입힐래?
예? 정말요? 고맙습니다.
치.
우선 외출하고 와. 다녀온 뒤에 내 방에 들르면 챙겨줄게.
예, 다녀오겠습니다.
치.
그럼 잘 갔다 와.
정말 고맙지 뭐야. 요즘 여자애들 옷이 얼마나 비싼데. 어? 관리인 누나의 헌옷이라면 관리인 누나가 입었던 옷이겠지? 응? 아, 안 돼, 안 돼. 얘한테, 컴퓨터한테 입히는 거야.
치.
이 지도에 따르면 이 부근일 텐데.
어? 응? 여기야? 어이, 밥맛 없어. 대문에서부터 부자란 티를 팍팍 내는구나.
네, 누구십니까?
희수라고 하는데요. 아, 저, 독고정민 씨 계신가요?
기다리고 계십니다. 들어오십시오.
실례합니다.
컴퓨터를 보고 코피 흘리는 거야? 형이 희수형?
네가.
응, 내가 정민이야. 반가워.
신보가 자작 컴퓨터에 관해 잘 아는 사람을 소개해 준다더니 그게 너구나. 이제 겨우.
나이가 많을 줄 알았어?
어, 그래.
이렇게 서서 얘기할 게 아니라 올라와. 손님 접대해.
아, 접대?
오세요. 먼저 신발 벗으시죠.
뭐야?
내 컴퓨터에 너무 흥분하지 마. 깔끔하게 처리하면 상관없지만.
아, 잠깐만. 이런 건 흉내 내지 않아도 돼. 제발 그만. 그만. 안 돼. 그만.
얘야?
어?
신보영이 말한 제조원 불명의 컴퓨터란 게?
치.
OS도 없는데 움직인다고.
어떻게 된 거야? 조사만 좀 하겠다더니 얘네들 괜찮겠어?
이걸 해석하기엔 머신 파워가 부족하구나.
저 큰 컴퓨터 네 대로도?
그럼 제가 해볼까요?
어?
로지.
아, 안녕하세요. 아, 전 희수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희수 씨. 로지라고 합니다.
저기, 정민이 누나 되시나요?
아니요. 전 주인님이 직접 만드신 컴퓨터예요.
<laughs>
주인님?
하지만
저 컴퓨터의 성능을 알고 싶으신 거죠?
음.
잘 부탁해요.
치,
이거 네 컴퓨터에서 나는 소리야?
됐어! 그만, 로지!
제 데이터가 일부 손상됐어요.
어떤 데이터?
가사 데이터하고 주식 정보예요.
인격 데이터는 괜찮지?
네.
야, 넌 어때? 망가진 거 아니야?
치,
괜찮아요. 아무런 영향도 없어요. 맘 놓으세요.
다행이다.
치,
망가질 염려는 없나 보구나. 하긴 OS란 것도 들어있지 않다니까.
아니에요.
어?
정확히 말하면 희수 씨의 컴퓨터 안에 OS가 있는지 없는지조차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다고?
네, protect가 걸려 있어요.
으아! Protect는 또 뭐지? 이제 괜찮은 거야?
걱정해 주셔서 고마워요. 주인님이 잠깐 손을 봐주셨어요.
하지만 무슨 데이터가 손상됐다면서.
미리 백업해뒀기 때문에 다시 install하면 문제 없어요. 잃어버린 데이터는 아주 적거든요.
그렇구나. 어?
왜?
아무것도 아니야.
형 컴퓨터 초비츠일지 몰라.
초비츠? 그게 뭔데?
초비츠. 전설상의 컴퓨터라고나 할까?
전설?
인터넷상에 떠돌고 있는 도시전설 같은 거야. 초비츠란 code name으로 개발된 컴퓨터 시리즈가 있대.
컴퓨터는 수없이 계속 개발되고 있잖아. 이게 그건지 어떻게 알지?
평범치 않거든. 내가 말한 초비츠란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컴퓨터야.
그건 로지도 그렇잖아. 아까 자기가 나서서 조사도 했고.
아니야. 로진 내가 만든 프로그램대로 움직인 거야. 내가 install시킨 프로그램에 따라서 무엇이 옳은지, 어떻게 하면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 전부 내가 프로그램한 데 따라 계산해서 실행해. 물론 자동학습 프로그램도 들어있어. 하지만 자유로워 보이는 행동도 결국 그 학습 프로그램에 의존하고 있어. 고장이 나거나 작동이 멈춘 경우에도 프로그램 없인 못 움직여. 하지만 초비츠 시리즈는 달라.
굉장하다! 너 아주 대단한 컴퓨터였구나!
비록 소문이지만.
치.
그러게, 내가 전설이랬잖아. 인간이 아닌 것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감정을 갖고 자유롭게 행동하는 건 사람들의 오랜 꿈이야.
그래?
치.
역시 아니야?
네. 이 컴퓨터의 외형은 어떤 업체에서 생산한 컴퓨터와도 일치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자작이겠군. 좀 더 조사해볼게. 이 컴퓨터에 관해 아는 사람이 있는지 자작 컴퓨터의 BBS에 글을 올려볼게.
고마워. 그런데 BBS가 뭐야?
메일 주소 알려줘. 연락할게.
아, 없어. 전화해줘. 번호 알려줄게. 아, 필기 도구가...
로지한테 말해주면 돼.
기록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036882852DF3이야.
어?
기록 종료됐습니다.
굉장하다!
희수영, 쟤한테 전화번호 물어봐.
왜?
해봐.
너 내 전화번호 알겠어?
03 68828 52DF3.
아, 말을 했어. 치이 말고 다른 말을.
걔한텐 학습 소프트웨어가 들어있어.
정말?
쓰레기장에 버려져 있었다고 했지?
응.
버릴 때 초기화 해놨나? 그런데도 학습 기능은 남아있어. 가르치면 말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을 거야.
정말이야?
희수영이 잘만 가르치면.
내가?
지금 얘 주인은 누가 뭐래도 희수영이니까 얜 희수영이 가르치는 대로 움직일 거야.
내가 가르치는 대로? 그렇다면 소프트웨어 안 사도 되는 거야?
아니, 사야 돼.
그래.
얘한테 어떤 소프트웨어를 install 시켜야 할지 아직 모르겠지만 더 많은 걸 학습하게 되면 아마 스스로 가르쳐 줄 거야.
그래. 여러 가지로 고마워.
천만에.
그럼 갈게.
또 놀러오세요.
희수영!
어? 어?
만일 얘가 앞으로 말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를 익히더라도 아무리 착하더라도 아무리 예뻐도 좋아하지 않는 편이 좋을 거야.
어?
나중에 울지 않으려면.
그게... 아...
치,
이제 갈까?
치.
얜 어디까지나 컴퓨터야. 좋아하게 되다니 그럴 리가.
치.
하지만 정말 예뻐. 헌데 가르쳐야 하다니 어떻게 가르친다.
치.
이거야. 크기가 맞을지 모르겠네.
예, 고맙습니다.
괜히 주제 넘은 건 아닌지.
그런 말씀 마세요. 얼마나 고마운데요. 그치?
치.
다행이다.
아, 당장 이걸로 갈아입자.
치.
잠깐 기다려.
치.
갑자기 코앞에서 벗으면 어떡하냐. 난 저쪽 보고 있을게. 됐어?
치.
아, 잘 어울린다.
치.
<laughs> 정말 예쁘다. 근데 뭘 어떻게 가르쳐야 되지?
치.
그래, 이름! 신부하고 정민이도 자기 컴퓨터에다가 이름을 붙여서 불렀어.
치.
그래. 먼저 자기 이름부터 가르쳐주는 거야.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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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치.
치.
좋아, 정했어. 지금부터 네 이름은 치야. 알았지? 치. 내 능력으로 널 얼마나 잘 가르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잘해보자. 치.
치.
그나저나 속옷부터 사줘야겠어.
치.
늘 익숙한 거리 무심코 쭉 걷다 보면 언제든지 나의 눈에 비춰져요. 무리를 지어서 지나는 사람들 속에 파묻혀서 떨고 있는 그 마음이 레전드처 항상 똑같이 레전드처 언제나 그렇게 웃다 보면 울다 보면 흘러가는 건 왜일까. 나는 그 열쇠를 찾고 있어. 처음 시작부터 줄곧 숨어있는 그 열쇠는 어디에 있는 걸까.
치, 누가 외출할 땐?
다녀오세요.
내 이름은?
희수.
<laughs> 아, 그럼 저건 뭐지?
희수.
아니야, 치. 저건 주전자.
희수.
주전자.
희수.
저건 밥상하고 밥솥이야.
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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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수.
저미치 다음 이야기. 치 배우다. 이렇게 많은 희수 중에 생활비를 벌 수 있는 건 나 혼자뿐이잖아.